오래간만에 구난을 갑니다. 구난. 오래간만에 차 빠진 거를 꺼내주러 갑니다. 손님이 위치 파악이 전혀 안 돼. 그래서 손님 핸드폰으로 혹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냐니까 그렇대. 아, 그러면은 목적지 아무데나 그 가고자 했던 목적지 내비 찍어서 실행을 누르세요. 그럼 본인 위치 삼각형이 나옵니다.
오백 미터 앞 홍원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안 된대. 할 말이 없다야.
삼백 미터 앞 홍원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만약에 이 사람이 술을 먹고서 만약에 막 그 어거지를 부린다. 그럼 고객님 전봇대 있으면 전봇대로만 좀 놔주세요. 전혀 전봇대가 없대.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? 경찰 도움을 받고 만에 하나 전봇대까지는 나왔대. 그럼 그 숫자 좀, 어, 불러달라고. 그럼 그거를 우리가 신고를 해서 그렇게 알아내는 방법도 있고, 고객님이 의사소통이 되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고객님 당신이 그 자리에서 일일구 전화해서 그 번지 그 전봇대 숫자를 불러주면 거기에서 한 번에 알려줍니다.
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보다. 그럼 그 주소만 좀 가르쳐 주시면 저희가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손님, 근데 요거 하나는 참조하세요. 경찰이 한번 가르쳐 주고 나면 예전에 그냥 그렇게 가르쳐 주고 말았는데
삼 점 칠 킬로미터 앞 홍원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경찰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만약 술 한잔이라도 했다면 미리 저한테 얘기를 해야 그 다른 방법을 또 찾습니다. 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, 음, 거기서 불빛이라도 보이는 민가주택까지 걸어 나와 주세요. 그게 아니라면 아까 얘기한 핸드폰 내비게이션 연 상태에서 이제 본인 위치 삼각형이 나오는데 그걸 손가락으로 길게 누르면 주소가 나옵니다. 나오면 그거 마저 터치하면 번지까지 나오고, 카카오 내비도 똑같습니다. 이건 티냅 얘기한 거고, 카카오는 그 삼각형을 길게 누르면 글자 여섯 개가 튀어나오는데 좌측 하단 거 현 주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. 낚시꾼들 가르쳐주니까 되게 고마워하고 좋아합니다. 왜? 자기 친인척 누군가가 심장마비 걸렸는데 한 번에 일 미터 앞에까지 일일구로 부르는 방법입니다. 길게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근데 지금 손님이 몰라. 내비는 사용할 줄 알면서 그게 안 된대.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그럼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어. 마을 뭐 희한한 도로에서 만났을 때는, 근데 주민이래. 할아버지, 할아버지 최신 신형폰인가? 아, 오케이. 핸드폰 동영상 통화 누르고 사방 한번 보여줘 보세요. 그렇게도 안 된다. 어느 정도 가까워졌다. 손님, 지금 내가 당신 마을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서 좌측으로 갈까요? 오른쪽으로 갈까요? 서로 보여줘. 뭐 방법은 여러 개야. 근데 만취 상태에서 그걸 구난을 요청하면 요즘 젊은 애들 면허 다 날려버립니다. 조심하세요. 들어갔다가 길이 아니어서 후진하다가 앞바퀴 하나가 빠졌대. 뒤에서 땡기면 나올 수 있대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믿어야지 뭐. 들어 올리는 차로 갈지 땡기는 차로 갈지 판단을 해야 되니까.
일 킬로미터 앞 홍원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요즘엔 보험 출동하는 업체들이 땡기는 거 말고 들어 올리는 작업을 할 땐 추가 요금을 다 받아버려. 지금 내가 이렇게 또 다시 되돌아갔다 오면은 힘들어지겠지. 이걸로 웬만해선 다 땡겨서 빼내들 수가 있는데 가봐야지.
오백 미터 앞 홍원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이제 비포장도 이제 무섭지가 않지. 동네 분들 어르신들은 트랙터를 밤 되면 안 끌고 나오려고 그래. 십만 원 준다 그래서.
삼백 미터 앞 홍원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비포장에 트랙터 뺄 일 있을 땐 팔십 마력, 육십오 마력 트랙터가 빵빵한 게 있어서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셀프차로 싣고 가가지고 빼내줄 수는 있지.
야, 여기 이제 길 낼라나 보다. 어, 그러네. 길 만들고 있다 여기. 야, 지금 천북 쪽으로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이거 빨리 만들어야 돼요. 엊그저께 안중에 백 대 레미콘 차 들어갔을 때 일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반 걸렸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암대 원사님 모시고 가는데 그냥 둘 다 우리 둘 다 입에서 시옷이 나오더라고. 와, 씨, 어떻게 저따구로 도로 관리를 하나. 씨. 야, 이거 도로가 완전히 나는구나 일로. 오케이.